Waste your time here, it's now or never. But now that you're gone, I have to move on. No more.
이 영화를 한마디로 요약하면 노래로 치유받는다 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You may not be able to start over in the real world, but you can start over in the world of you.
현실 세계에서는 바꿀 수 없지만 가상 세계에서는 새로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문구로 이 영화는 시작합니다.
悲しみ抱えきれ
가족을 잃은 슬픔으로 노래를 할 수 없게 된 주인공 스즈는 가상현실에서 용기를 내어 다시 노래를 시작하고 그 용기를 현실에서도 곧 이어서 내게 됩니다. 노래를 통해 본인의 상처를 치유하고 다른 사람의 상처를 치유하게 된다는 점이 멋진 영화입니다. 가족 이야기, 학창시절 로맨스, 가상 세계 속 폭력적인 야수를 제압하려는 전 세계적인 움직임, 그런 야수를 다독이는 벨의 따뜻한 노래, 가상세계 속 스타 가수 미녀 벨의 음악 콘서트 등등 너무 많은 이야기를 다 넣으려고 해서 그런 건지 어떤 부분은 다소 황당한 느낌이 있긴 했지만 영상미와 노래 가사, 음악 자체는 영화가 끝나고서도 굉장히 기억에 남습니다.
俺を見るな。
특히 미녀와 야수 컨셉이 더해져서 그 영상과 음악의 아름다움을 더했는데요. 아름다운 영상이 가미된 애니메이션 음악 콘서트를 본다는 느낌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은 영화입니다.